これとてもいい？
いいよいいよ。
응.
YouTube。
응.
どう YouTube。
아, 海の友達のパーティー
皆さん、ちゃんと撮りましたか？まだですよね。はい。
어, 그래. 잘 봤다. 어. 선물 가져왔어.
아니, 뭔 선물이야?
어, 어, 선, 어.
왜, 왜, 뭐.
생일 선물이지.
아, 진짜?
<laughs> 생일이니까 생일 선물이지.
아, 어.
이거는 내가
뭐, 뭐 이렇게 또 이렇게 준비했어?
그 여기 마카롱이랑 빵 이름 뭐더라?
응.
마들렌 말고 뭐, 뭐 있는데? 하여튼 빨리 먹어야 되거든?
그래?
오늘 내일 먹어야 돼.
알았어.
어.
저, 이따가 이, 야, 이것도 줘.
아, 이건 내 거야. <laughs> 이건 내 거야. 안 돼.
아, 안녕하세요.
핸드폰으로.
오랜만이에요.
어.
오늘 감사합니다.
그 내가 마카롱이랑 뭐 빵, 마들렌 말고 뭐 이름 있나 하여튼 까먹었어.
아, 그래?
하여튼 그거 빨리 먹어야 되고. 어, 사진 찍자.
알겠어.
아니.
ラストせーの。はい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너 뭐 하냐 이제?
일단 그냥 놀지.
그래, 밥 먹어.
<laughs> 밥 먹고. 어, 그래.
아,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。
감사합니다.
수고했어.
어, 가.
응.
연락해.
어, 알았어.
暑っ。お前めっちゃ人多い。
응.
こっち少ない。
응, 맞아, 맞아.
だって影やん。人気ないから。